대한민국 영화사에는 수많은 스타가 있었지만 이름 앞에 국민이라는 수식어를 한치의 의심 없이 붙일 수 있는 이는 안성기 씨뿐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우리 시대의 신뢰의 아이콘은 긴 여정을 마치고 영면에 들었습니다. 안성기 씨의 삶에는 흔한 스캔들이나 구설수가 없었습니다. 육십 년 넘게 무결점의 삶을 유지하며 평생을 절제와 규칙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한 번 인연을 맺은 광고 모델을 수십 년간 유지했던 사례는 이미 유명합니다. 안성기 씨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약 삼십 년 넘게 동서식품의 커피 브랜드 맥심의 모델로 활동했고, 한국인삼공사의 정관장 역시 육 년 넘게 모델로 활약했습니다. 휴대전화가 보급되기 전 그는 집 전화를 두 대 놓고 자동응답기를 통해 어떤 용건이든 직접 답변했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시나리오를 거절할 때조차 반드시 담당자를 직접 만나 예의를 갖춰 설명했다고 전해집니다. 현장에서도 그의 배려심은 남달랐습니다. 추운 날 촬영했던 영화 투캅스 현장에는 가장 먼저 도착해 모닥불을 피워놓았고, 제 시간에 도착한 스태프들이 이를 보고 놀랐다는 일화도 전해집니다. 식사 시간에는 매니저에게 맡기지 않고 직접 식판을 들고 배식줄에 섰다고 합니다. 스크린쿼터 사수 운동처럼 영화계의 생존권이 달린 문제에는 투사로 나섰고, 유니세프 친선대사로서 삼십 년 넘게 봉사하며 자신의 유명세를 사회적 가치로 환원했습니다. 안성기 씨가 보여준 배우로서의 품격과 인간으로서의 예의는 후배들에게는 본보기가 되고 그를 사랑했던 국민에게는 오래도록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